있을 때만 기도 한 말씀, 기도 한번 해주시죠.
예?
저 있을 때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왜 김미소 저기 예?
아니, 오기 전에. <laughs> 오기 전에.
왜 왜요? 이 박찬대 원내대표님이 성령 충만한 분이야.
그러니까 두 분 안 계실 때. 예. 아, 그건 다 놔둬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놔둬도 되고.
나도 되고.
제가 좀 많이 부족하니까.
동방의 나라 작은 대한민국에서 우리 태어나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축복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은 나른 나르되 특별히 한교총에 우리 대표님이 이렇게 방문해서 나라를 위하고 우리 민족을 위하고 미래를 위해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서로 교류하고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우리 대표님에게 지혜와 명철 주시고 때에 따라 좌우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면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그 마음을 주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앞으로의 대로에 같이 활짝 문이 열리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좋은 사람 만나게 하여 주시고 좋은 아버지여 모든 밑에 사람을 잘 거느릴 수 있는 때에 따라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엘리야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여 천군 천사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불기둥으로 아버지 구름기둥으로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린 것처럼 대표님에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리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여야가 하나가 되고 정부가 하나가 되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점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대표님에게 능력과 힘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우리 대표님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마음에 함께하여 주시고 진리의 영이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일에 있어서 생각과 마음과 발걸음이 축복받은 대표님으로서의 한국 우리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힘으로 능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 인도하여 줄 뿐만 아니라 의료 사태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사오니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대표님에게 또 주시고 또 동성애 문제도 모든 하나님 차별금지법에 대해서도 이것도 하나님 종교를 떠나서 우리의 민족을 아버지 생애를 걸고 이런 것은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국회에서도 모든 일에 있을 때 대표님이 앞장서서 일할 수 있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자비하심과 인자심이 영원토록 대표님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영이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아버지여, 악마하는 자에게는 어려움을 당해도 아버지 헤쳐나가고 승리를 얻는다고 했사오니 대표님에게 큰 능력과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모여서 대화하고 모든 한 것이 우리나라의 민족을 위하고 우리 문화의 모든 것을 잘 해결하면서 종교 차원에서 넘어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모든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유, 뭐.
감사합니다, 목사님. 제가 그 김민석, 박찬대 이 두 분 안수집사 없는 데서 제가 <laughs> 기도를 받아가지고 그 훨씬 더 많이 축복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최고위회의 때 두 분이 바로 옆에 앉아 계신데 두 분 다 안수집사세요?
예. 안수 집사인데요.
네, 네.
내가 박찬대 의원을 내가 좋아하는 것이 우리 교단의 인천에 그 행사 때 자주 오셔요.
네.
아, 찬양했는데 손을 이렇게 들으면서 찬양하고 기도했는데 얼마나 그냥 열심히 했는지. 이야, 아, 신앙이 아주 깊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오시면 그냥 분위기가 확 살 것 같더라고.
신심이 아주 깊은 분이세요. 네. 아니, 그냥 없을 때 해야 된다니까요.
원내대표가 오면. 예?
<laughs> 또 오기 전에.
<laughs> 오시네. 예. <laughs> 아.